동작구가 자가 운전자의 안전한 차량 관리를 위해 자동차 정비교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비교실은 오는 10월 25일 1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현대자동차 남부서비스센터 5층 연수원에서 자동차 정비 전문 강사를 초빙해 진행합니다. 교육 내용은 자동차 고장 조기 발견, 안전운전을 위한 응급조치, 계절별 차량관리, 타이어 교체, 배터리 점검 등 자가정비 요령으로 평소 전문가의 도움 없이는 접하기 어려운 자동차 관리법을 이론과 실습을 통해 배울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수강생 모집은 내달 23일까지 구 홈페이지와 방문 및 전화로 접수합니다. 관내에 거주하는 자가 운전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집 여명은 선착순 30여 명으로 선정된 수강생에게 오는 10월 23일에서 24일 문자 메시지로 개별 통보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